안녕하세요. 상산손해사정 대표 최원현입니다. 갑자기 가슴 한가운데가 쥐어짜는 듯이 아프고 호흡이 힘들 정도로 답답함을 느낀다면 아마도 심혈관 질환일 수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은 심장 및 체내 주요 동맥에서 발생하는 질환으로 고혈압이나 관상동맥 질환, 협심증, 심근경색, 허혈성 심장질환, 죽상동맥경화증, 부정맥 등이 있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가장 위험한 질환은 급성심근경색으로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좁아지고 막히면서 세포가 괴사하게 됩니다. 이에 발발한 지 2시간이 지나면 심장은 충분한 혈액을 공급받지 못해 사망에 이를 수 있는데요. 이 골든타임 아닌 1시간 내에 병원에 도착하는 경우가 20에 그칩니다. 3시간 이내로 도착하는 비율은 45로 나머지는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하거나 도착도 하기 전 사망에 이릅니다. 이처럼 어느 순간 예고 없이 다가올지 모르지만 전 세계 사망원인 1위를 차지할 만큼 발병률은 흔해 향후 있을 일을 대비하기 위한 보험가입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그러나 내가 낸 보험료 정작 필요할 때 제대로 지급받을 수 있을까요? 심혈관 질환 보장 범위를 알아보자. 심혈관 질환은 크게 심혈관위과 심혈관외, 그리고 심근병증, 심장염증 질환 등으로 분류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들어가면 허혈성 심장질환, 이 안으로 급성심근경색증이 포함됩니다. 이 중 손해보험 및 생명보험에서 가장 많은 보험 분쟁이 발생하는 담보는 급성심근경색 진단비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입니다. 허혈성 심장질환에서 보장하는 담보는 협심증 A10, 급성심근경색증 A21, 후속 심근경색증 A12, 급성심근경색증 후 특정 현존 합병증 A13, 기타 급성 허혈심장질환 A24, 만성허혈심장병 A25이며 이 가운데 급성심근경색증과 후속 심근경색증, 그리고 급성심근경색증 후 특정 현존 합병증의 세 가지는 급성심근경색 진단비로 보상이 가능합니다. 이에 내가 가입한 담보가 어디에 속하는지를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급성심근경색의 경우 I21, I22, I23에서만 보상이 가능합니다. 협심증인 I20으로는 보험금을 청구할 수 없는 것이죠. 보험사의 보험금 부지급으로 인한 분쟁 원인, 심혈관 질환은 한 가지 원인으로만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양하고 복잡한 유발 요인으로 인해 발생, 그리고 이에 따른 증상 및 중증도도 개인차가 있는데요. 또한 이후 받게 되는 합병증, 후유증도 많아 이 과정을 풀어내는 과정에서 보험사와 분쟁이 발생하게 됩니다. 보통 고지의무 위반이나 가입 전 병력, 기왕증, 진단확정 거부, 임상추정 등으로 보상을 거부하는데요. 심근경색증과 허혈성 죽상경화증, 부정맥, 고혈압 등은 보험사 측에서 웬만하면 보험금을 지급하려 하지 않는 대표 진단명입니다. 심근경색은 이중 가장 많은 심혈관 손해사정 분쟁 사례로 매번 등장합니다. 임상 추정이라서 질환의 발생 시기나 증상 발생 후 병원 도착 여부, 도착 전 상태 등에 따라 진단 확정이 되거나 혹은 임상 추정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보험사에는 자사의 약관에서 정한 방식에 따라 확정 진단을 받았을 경우에만 보험금을 지급하는데요. 가령 갑자기 증상이 나타나 응급실로 향했지만 검사를 받기도 전 사망했다면 이때 사망진단서에 사인란에는 급성심근경색 추정이라고 적시합니다. 이때 보험사는 추정이라는 이유로 급성심근경색을 증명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이죠. 확진에도 부지급, 심전도나 심장초음파 등 여러 검사를 통해 확진을 받았어도 보험사가 별도로 꾸린 의료자문단이 재판단을 이유로 재조사에 착수, 이 과정에서 급성심근경색으로 볼 수 없다고 판단하면 주치의 확진에도 지급 거부를 당할 수 있습니다. 협착률 기준치 미달? 허혈성 심장질환의 경우 협착률이 50 이하에 해당된다는 점을 문제 삼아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례도 많습니다. 심혈관 손해사정으로 면책 및 축소 방지해야. 앞서 언급한 대로 심장질환은 그 원인 질환과 합병증이 다양합니다. 이에 가장 좋은 것은 보험을 계약할 당시에 사실관계에 대한 정확하고 정밀한 검토를 받는 것이지만 현실적으로 전문가가 옆에서 꼼꼼히 검토해주는 것은 불가능하죠. 이에 막상 보험금 청구를 할 때 분쟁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내가 낸 보험금의 정당한 보상 지급을 위해 심혈관 손해사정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상산손해사정은 가장 중립적인 위치에서 객관적인 자료 수집에 근거한 입증 전략으로 보험 청구인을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심근경색 사망 원인 불분명, 심근경색이 아닌 협심증 판단 등 보험사의 일방적인 주장을 논리적으로 반박하며 많은 분들에게 정당한 보상 처리를 이끌어드렸는데요. 14년 이상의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 심혈관 손해사정 및 다수의 성공 사례를 보유하고 있어 보험사가 펼치는 논리에 해박하고 이를 논리적으로 맞대응할 자료 수집 및 법리적 의학적 해석에 능합니다. 현재 보상금은 전혀 받지 못하였거나 보험사 측에서 타병원 혹은 다른 의료자문의에게 판단을 요구하는 상황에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보험약관 및 의학적 근거에 따른 객관적인 사실관계 입증으로 보상금 지급을 도와드리겠습니다.